또 있고 삼각지의 전쟁 기념관 정문에 매주 2시부터 5시까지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요즘 또 촛불 난동이 일어나고 있죠. 촛불 난동을 막기 위해서 삼각지 근처에서 항상 우파분들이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이분들에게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 이제 온라인에서 떠드는 거는 너무 충분해요. 예. 온라인에서는 현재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고 계신데 이제 우리의 힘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오프라인으로 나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같이 소리 질렀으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. 다시 한번 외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수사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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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감사합니다.
이거를 터치하면 돼.